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해남입니다. 오는 시월과 십일월 전남에서 열리는 제백사 회 전국체전과 제사십삼 회 전국장애인체전을 밝게 비춰줄 성화가 해남 땅끝에서 채화됐습니다. 해남 땅끝 맴성광장에서 진행된 특별 채화 행사는 김영록 지사가 채화 선포문을 낭독한 뒤 채화경을 이용해 칠선녀가 채화한 성화를 건네받아 스물두 개 시군을 상징하는 스물두 걸음을 걸어 성화봉을 들어올리는 퍼포먼스로 전국체전 불꽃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채화된 성화는 안전램프로 옮겨져 다음 달 십 일에 있을 성화봉송 행사 전까지 전남도청에 보관됩니다. 성화봉송 주자는 육백팔십오 명이 확정됐으며 특별 채화성화와 공식 채화성화의 합화식 후 나흘 동안 전남 스물두 개 시군에서 순회봉송이 이루어집니다. 올해 연말까지 해남군의 공공자금 이자 수입이 백십억 원 이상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공공자금은 올해 말까지 일반 특별회계 사십칠억 원, 기금 육십팔억 원의 이자 수입이 예상되는데 지난해 이자 수입 오십사억 원 대비 육십일억 원이 늘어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자 수입의 증가는 고금리 영향과 함께 유휴자금을 장단기별 정기예금으로 구분해 분산 예치하고 중도 해지를 최소화하는 등 전략적 자금 운용으로 이자 수입 확충에 노력한 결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남 산이면 금호지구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삼 년 농촌공간 정비사업 공모에 선정돼 사업비 백이십칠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해남군은 지난해 현산 시등지구가 전남에서 유일하게 공모에 선정된 데 이어 올해 산이 금호지구까지 이 년 연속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산이면 금호마을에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폐교, 폐공장, 축사 등 유해시설을 철거하고 정비된 부지에 어울림센터와 귀농인 임대주택, 다목적 작업장 등 정주 여건을 개선하는 생활서비스 공급시설을 확충하게 됩니다. 해남군의 노후 하수관로 정비 사업이 내년 정부 예산안에 반영되면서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내년 정부 예산안에 해남읍 등 다섯 개소 노후 하수관로 정비 사업과 송지영평 하수관로 정비 사업이 신규 사업에 선정되면서 국비 팔십일억 원을 포함한 총 사업비 백삼십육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노후 하수관로를 정비하면 하수 처리 시설의 안정적인 운영으로 주거 생활환경이 개선되고 해양 생태계 오염도 예방됩니다. 해남군은 주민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해남읍 공공하수처리장 증설사업 등 열일곱 건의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내년 사업을 포함해 총 사업비 천백팔십칠억 원을 확보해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수산물 소비 감소와 가격 하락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복 양식어가를 지원하기 위해 실시한 캠페인에서 일 점 오 톤을 판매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군은 팔월 말부터 일주일 동안 땅끝 해남 전복 사주기 행사를 진행한 가운데 군 공직자와 유관기관, 사회단체는 물론 군민 개별 구매까지 구백여 명이 캠페인을 통해 전복을 구매해 어가에 힘을 보탰습니다. 특히 십오일 매일시장에서는 전복 먹는 날 야시장 행사를 열고 백 박스 전복 현장 판매와 함께 당일 시장에서 이만 원 이상 구매한 영수증을 제시하면 오천 원을 할인해 판매해 큰 호응 속에 조기 매진됐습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해남군의 주민자치활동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한마당 행사가 열렸습니다. 내 터전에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기 위해 주민들이 함께 자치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활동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해남 군민광장에 열네 개 읍면 주민자치위원회 활동을 홍보하는 부스가 설치됐습니다. 화서면 주민자치위는 매주 화요일마다 학교로 배달하는 아침 도시락 사업을 소개했는데요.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이용해 주민들의 자원봉사로 만든 특별한 도시락이기에 반응이 뜨겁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까지 해왔던 꼬부랑 할머니, 뭐 덩덕쿵 교실, 문예교실, 문화교실, 꽃을 그리는 사람들 여러 활동 중에서도 최근에는 저 학교의 그 중학교, 초등학교에 아침밥 먹기 또 배달도 하시고 해남의 이에스지하고 같이 동참하는 그런 계기로 오늘에 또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해남읍 주민자치위는 못쓴 한복이나 옷감을 활용해 바늘꽂이나 아기자기한 액세서리를 만들었습니다. 지구를 살리는 자원순환의 가치를 몸소 실천하고 있는 주민들입니다.
이거는 어떤 분이 지인분께서 자기 시집 올 때 입었던 한복을 이거 주셔갖고 이걸 뜯어갖고 바늘꽂이를 만들어봤고.
이처럼 지역 특성에 맞는 주민자치 활동에 대한 성과를 공유하는 해남군 주민자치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열네 개 읍면의 주민자치 성과를 홍보하고 공유하는 홍보부스뿐만 아니라 합창, 난타, 스포츠 댄스 등 문화 여가 프로그램도 함께 선보였습니다. 특히 지난해 일 회 행사는 해남군이 주관했지만 올해 이 회는 해남군 주민자치협의회가 직접 주관하고 열네 개 읍면 주민자치회가 협력해 개최한 행사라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해남군 십사 개 읍면 주민자치회에서는 에, 다양한 문화, 문화 프로그램으로 인한 에, 업사이클링이라든가 또 뭐 어르신들 합창단이라든가 또 기타 뭐 이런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한 그 모든 부분을 좀 한 자리에서 공유하고 또 이렇게 서로 간에 이해를 돕고 주민자치위원들 간의 어떤 좋은 자리를 마련하고자 오늘 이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주민자치와 마을공동체 역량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해남군 주민자치 박람회. 주민 스스로 준비하고 치러낸 행사인 만큼 앞으로도 열네 개 읍면의 주민자치 활성화가 더욱 기대됩니다. 해남군이 추진하고 있는 전남 지역상생 농촌 일자리 지원 사업이 오천여 건의 일자리 연계 실적을 올리며 농촌 일손 부족 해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 도입된 지역상생 농촌 일자리 지원 사업은 해남 지역에서 일손이 필요한 농가와 전국에서 일자리를 찾는 구직자가 각각 사업 참여를 신청하면 임금과 근로시간, 작업 내용 등을 사전 협의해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부터 사업을 시작한 해남군에서는 일자리 참여자의 중식과 간식 비용 구천 원을 농가에 지원하고 구직자에게는 교통비 만 원과 지역 내 숙박 시 숙박비용 이만 오천 원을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오천여 명의 일자리가 연결됐고 하반기 배추 정식과 수확이 본격화되면 연내 만 건의 일자리가 연결될 것으로 예상돼 농촌의 일손 부족 해결과 함께 인건비 부담도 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남군이 한국에너지공단에서 시행하는 신재생에너지 보급 융복합 지원 공모사업에 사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이천이십사 년 계곡, 마산, 황산 등 여섯 개 면을 대상으로 국비 십억 원 등 총 사십억 원을 들여 오백여 가구 주택의 태양광과 태양열 설비 설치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는 삼산, 화산 등 여섯 개 지역을 대상으로 총 사업비 삼십억 원 규모로 태양광 사백사십여 개소 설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 킬로와트 태양광 설치 시 월평균 사에서 오만 원의 전기요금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해남군은 배추 재배를 다른 작목으로 전환하면 보조금을 지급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해남군의 배추 재배 면적은 지난 집중호우로 수해를 입은 충북 경북권의 농콩 재배단지가 배추로 전환하는 움직임이 일고 있어 배추 재배 면적이 더욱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배추 재배 면적 감축을 위해 전라남도와 함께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가을, 겨울 배추를 재배했던 농지에 타작물을 재배하거나 휴경할 경우 헥타르당 사백오십만 원의 보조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해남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